여러분, 당장 새 집으로 이사하고 싶으신가요? 하지만 일반 분양들처럼 오래 기다리시기가 어려우시다면 제가 오늘 6개월 안에 입주가 가능한 새 집들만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밴쿠버 모기지 브로커 리얼터 임성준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따끈따끈한 새로운 컨텐츠인데요. 꺼진 분양도 다시 보자라는 컨텐츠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이 컨텐츠를 준비한 이유는 제 친한 지인분께서 말씀해 주신 스토리를 듣고 나서 굉장히 괜찮다라는 그런 아이디어를 받아서 준비를 했는데요. 제 지인분께서는 새 집을 원하셨었어요. 근데 보통 일반 분양은 기다리는 시기가 꽤 오래 걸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바로 입주하고 싶고 그랬는데 어느 날 우연히 산책을 하시다가 괜찮은 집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새 집인 것 같은데 거의 다 지은 것 같고 아직 입주는 안 한 것 같다 라고 하셔서 바로 리얼터 분께 문의를 해보셨는데 몇 개가 남았다고 해서 바로 쇼룸 보시고 그 다음에 마음에 드셔서 구매를 하셨었어요. 제 지인분처럼 새 집을 원하시는데 바로 입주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6개월 안에 입주가 가능한 프로젝트 5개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프로젝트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써리 플리트우드에 있는 타운하우스 프로젝트인데요. 프로젝트 이름은 플리트우드 빌리지고요. 바로 입주가 가능한 타운하우스입니다. 만약에 시간이 필요하시다면 내년 2월까지도 시간을 조정 가능한 상품입니다. 이 타운하우스는 3bedroom부터 4bedroom까지 다양한 유닛이 아직 남아있는데요. 시작 가격은 86만 5천 불부터 96만 5천 불까지 3bedroom 플랜부터 4bedroom 플랜이 다양하게 아직 남아있습니다. 자, 다음 프로젝트입니다. 서리에 있는 프레이저 하이츠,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죠. 다들 살고 싶어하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서리에서. 이 프로젝트의 이름은 베벌리라고 하고요. 4bedroom 타운하우스 프로젝트인데요. 입주 날짜는 내년 2월 말에서 3월 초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 베벌리는 1900 square feet의 타운하우스 4bedroom 플랜을 갖고 있는데요. 단 한 유닛만 남았습니다. 가격은 1,129,000, 112만 9천 불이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제가 생각해도 이 프레이저 하이츠 지역에서 이 가격으로 1900 square feet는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내년 2월 말이나 3월 초에 시기가 적당하시다면 바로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프로젝트입니다. langley 윌로비에서 row home, duplex, single home까지 다양한 유닛 플랜들이 남은 프로젝트인데요. 입주 날짜는요, single home 같은 경우는 빠르면 내년 2024년 1월에도 입주가 가능한 유닛들이 몇 가지 있고요. row home하고 duplex는 2024년 7월에서 10월까지 있는 유닛들이 남아 있습니다. 자, 가격은요, row home 같은 경우는 130만 9,900불부터 시작이고요. duplex는 137만 9,900불입니다.
자, single home detached home 같은 경우는 시작가가 161만 9,900불인데요. 하지만 이 프로젝트의 모든 가격들은 GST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GST가 포함됐기 때문에 이 기존에 있는 지어진 집들, 이건 GST를 안 내잖아요. 그거랑 비교하기가 굉장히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계산하실 때 GST 5%를 안 내셔도 되기 때문에 이거는 좋은 포인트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다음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Woodward by Mosaic인데요. 이 프로젝트는 지역이 South Surrey이고요. South Surrey는 화이트락이랑 되게 가까운 지역 중에 하나이고요. 프로젝트는 타운하우스 프로젝트로 2bedroom plus den부터 3bedroom plus den까지 다양한 유닛들이 남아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입주 날짜는 2024년 봄에서 여름 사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가격은 2bedroom plus den부터 78만 9,900불로 시작하고요. 3bedroom plus den은 89만 9,900불로 이제 플랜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제 화이트락이랑 되게 가까운 지역에 있기 때문에 시기만 맞으신다면 바닷가랑 또 근처에 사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코퀴틀람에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자, 바로 버크마운틴에 있는 타운하우스 프로젝트입니다. 입주 날짜는 내년 초에서 말까지 하는 유닛들이 있는데요. 가격은 104만 9천 불부터 139만 9천 불까지 3bedroom부터 4bedroom까지 다양한 유닛들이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컨텐츠 꺼진 분양도 다시보자 라는 컨텐츠로 5가지 프로젝트를 제가 나눠봤는데요. 혹시라도 빠른 시일 내에 새 집으로 입주를 원하신다면 제가 오늘 나눠드렸던 프로젝트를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요. 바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바로 쇼룸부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말인데 몸 건강하시고 운전 조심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